너 학교 다닐 때 술 잘했잖아.
어, 맞다.
어, 혹시 너 경주로 올 수 있니?
영화 경주는 친한형의 죽음으로 장례차 북경에서 경주로 오게 된 북경대 교수 채연이 칠 년 전 춘화가 있던 찻집을 방문해 주인인 윤희를 만나게 되고 삶과 죽음이 자연스럽게 공존하는 경주에서 일박 이일 동안 일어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 경주는 장률 감독의 영화 중 제일 대중적인 영화가 아닐까 할 정도로 박해일, 신민아 등 익숙한 배우의 등장, 익숙한 경주라는 장소에서 촬영이 됐던 작품이고 제목 자체가 경주다 보니 관객으로 하여금 경주를 여행하고 싶게 만드는 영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곳은 경부선 케이티엑스가 정차하는 신경주역입니다. 영화에서 이곳은 여정이 채연의 연락으로 경주로 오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게 되는 역입니다. 이름처럼 여정은 채연의 경주 여행의 시작과 끝을 상징하는 매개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잠시 머물렀다가 서울로 돌아가게 됩니다. 실제로 신경주역은 경부선 케이티엑스가 정차하는 역이고 서울역에서 신경주역까지 대략 두 시간이 조금 넘는 시간이 걸려 영화에서 여정이 채연의 연락을 받고 서울에서 빨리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영화처럼 역 승강장까지 들어가 배웅을 할 수 있으니 경주를 여행하실 분은 신경주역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참고로 신경주역은 시내까지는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곳은 경주시 팔우정 삼거리에 위치한 해장국 거리에 있고 자세한 촬영지 위치는 로타리 해장국 내에서 영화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에서 이곳은 채연이 여정을 경주로 부르고 해장국을 먹으러 갔던 곳입니다. 실제로 점심시간에 이곳을 방문했고 생전 처음 맛보는 콩나물 묵 해장국을 먹게 됐는데 처음 먹어보는 독특한 맛에 다음에 경주를 간다면 또 들릴 생각입니다.
손님이 저밖에 없어서 사장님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알게 됐는데 예전에 이 근처가 유일하게 관광단지라서 통금이 없고 밤에 유일하게 술을 마실 수 있어 해장국 거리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 속에 실제로 출연하신 사장님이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 계셔 현실을 많이 반영한 영화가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한국농어촌공사 경주지사 부근에 위치해 있고 자세한 촬영지 위치는 궁전노래연습장 내외에서 영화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에서 이것은 채연이 윤희의 계모임에서 술을 먹고 가게 된 노래방입니다. 실제로 윤희가 노고지리의 찻잔을 불렀던 노래방 실내도 궁전노래 연습장 내에서 촬영이 됐고 해장국거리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멀지 않은 곳에 여정이 처음 경주에 와 채연과 걸었던 도로도 있었습니다. 이곳은 경주 보문관광단지 내에 위치해 있고 호반광장 남쪽 산책로 초입에서 영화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에서 이것은 채연이 여정을 기다리면서 공항에서 마주친 모녀를 또 만나게 되는 산책로입니다. 영화 경주에서는 삶과 죽음을 의미하는 상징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 모녀도 생사의 상징 중 하나로 등장합니다. 이곳은 보문호를 중심으로 관광단지가 조성되어 있는데 힐튼 경주와 가깝게 있는 곳이라 산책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경주 보문 관광단지 내에서 다른 촬영지가 있는데 영화에서 채연이 징검다리를 건너는 곳입니다. 이곳은 스타벅스 경주 보문로 디티지점을 지나 약 이백 미터 정도 북서쪽으로 가다 보면 나오는데 하절기에는 물이 흐르고 있어 채연이 걷던 징검다리를 건너보지는 못했습니다.
차가 출입할 수 없는 곳이라 자전거를 이용하는 걸 추천드리며 주변에는 다양한 레저와 놀이공원 등이 있으니 경주를 여행 시 역사 탐방에 지루할 때쯤 경주 보문 관광단지를 방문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